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웨일스와 크로아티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33위의 웨일스입니다. 지브롤터를 이기긴 했지만 크로아티아를 상대하는데 지브롤터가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진 잘 모르겠습니다. 웨일스의 선수단 구성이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역습을 가하는데 최적화가 되었다는 점 명백하나 존슨 같은 선수들의 패턴이 제법 단순해서 웨일스의 공격 자체는 기복이 심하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결장자 없고요. 피파 6위의 크로아티아입니다. 튀르키예를 상대로는 3선에서 공이 전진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웨일스는 중원을 잘 쓰는 팀을 상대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보수적으로 운영하는 팀이라 지난 경기보다는 공이 좀 잘 돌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만주키치 은퇴 이후에는 크로아티아의 확실한 넘버9이 부족합니다. 결장자는 페리시치, 로브렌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전한 넘버9의 부재와 웨일스의 극단적인 수비 전형을 잘 뚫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웨일스의 공격에 대응하는 것이 아주 어렵진 않겠지만 크로아티아도 공격에서는 힘을 좀 들일 것입니다. 2.5 언더 양상을 예상하는 매치입니다. 다음은 튀르키예와 라트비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42위의 튀르키예입니다. 이 경기를 이기면 최소 2위를 확보합니다. 따라서 전반부터 꽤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일찌감치 골을 넣어두려는 시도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 다만 90분 내내 피치를 올리다가 라트비아에게도 반격의 기회를 주던 양상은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결장자는 데미랄, 쇠윈지, 카라말, 윈데르, 위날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136위의 라트비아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퇴장자가 나온 상황에서도 상대 공격을 비효율적으로 만들어버리는 수비적인 퍼포먼스가 아주 좋았습니다. 다만 튀르키예의 강한 전방 압박 때문에 주도권을 잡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고요. 결장자는 타라소프스, 주진스, 구트코프스키, 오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 2위를 확보하면 본선 진출이 확정인 상황이라 일단 승점 3점을 챙기고 가려고 할 것입니다. 다만 몬텔라 감독이 90분 내내 피치를 올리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 데다가 라트비아의 수비력도 무시하기는 어려운 퍼포먼스를 지난 경기에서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튀르키예 승리 점치겠습니다. 다음은 폴란드와 몰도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26위의 폴란드입니다. 감독을 바꾸고 처음으로 치르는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여전히 레반도프스키의 이탈이 아쉽긴 했지만 공격진에 3명을 두면서 산토스 감독의 4-4-1-1 양상에서 벗어나자 공격이 나름대로 풀리는 모습입니다. 결장자는 베드나렉, 글리크, 옌드체칙, 크리오비아크, 리네티, 레반도프스키, 피용텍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159위의 몰도바입니다. 5백을 구성하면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유로 예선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 골이라도 허용하게 된다면 치명적으로 승부가 기우는 양상을 보여주는데 한 선수에게 의존하는 공격 특성상 아무래도 공격력은 널을 뛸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결장자는 아르마슈, 레브치우크, 이오니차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감독 교체가 성공적으로 보이는 상황이고 공격진에 3명을 두자 공격력도 생각보다는 올라간 모습입니다. 물론 5백으로 몰도바가 생각보다는 유로 예선에서는 대량 실점을 잘 당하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2.5 언더 양상을 생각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루마니아와 안도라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48위의 루마니아입니다. 생각보다 공격의 효율은 좋은 편이 아닙니다. 하지만 상대를 돌파할 가능성이 있는 이유는 전방에 드라구스가 가지고 있는 on the ball 능력 덕분인데요. 리그에서도 66%의 높은 드리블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 경기에서도 8회의 드리블을 기록하면서 천병의 역할은 충분히 해주었습니다. 안도라의 극단적인 수비벽을 적은 골이라도 공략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장자는 푸슈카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154위의 안도라입니다. 4-4-2로 수비를 견고히 하고 투톱의 역습을 주 무기로 삼는 팀입니다. 다만 두 투톱의 피지컬이 모두 부족한 편이라 상대의 경합 상황에서 쉽게 밀린다는 단점은 명확합니다. 그나마 수비적으로 보이는 안정감도 최근 두 경기 6실점과 상대 공격수의 on the ball 능력을 생각하면 신뢰를 아주 보내기도 어렵습니다. 상대의 골 결정력이 부족하기만을 바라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결장자는 리마, 클레멘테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이고요. 공격의 효율이 별로라는 변수가 있긴 하더라도 on the ball 능력으로 안도라의 두 줄 수비를 파괴할 수 있다는 가능성은 충분히 보여준 상태입니다. 루마니아가 잘 이기는 팀은 아니지만 잘 지지도 않는 팀인 만큼 생각보다는 견고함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루마니아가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